우리의 최고의 수식력은 성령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 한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창세기 5장 21절 24절 제목은 승천한 에녹의 믿음을 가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합니다. 성경의 인물에 보면요, 승천한 인물이 두 인물이 나옵니다. 먼저 주의 종인 엘리야가 불만과 불명 회복하여 승천하시고 오늘 본문에 나온 에녹은 평신도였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믿음을 가졌기에 하나님이 죽음을 맛보지 않고 승천하여 천국을 올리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걸 말씀의 비밀을 잘 깨달을 때 영적으로 성령으로 깨닫는 저 여러분 다 되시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먼저 첫째는 뭐냐니까요, 에녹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셨다고 합니다. 아멘. 그 말씀이 보니까 히브리서 11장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5절 6절입니다. 참고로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장이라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5절 6절에 보니까요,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맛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그는 옮기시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아멘. 분명히 히브리서 5절에 첫 마디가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맛보지 않고 옮겨졌다고 합니다. 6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얼마나 에녹의 믿음과 신앙이 하나님을 기쁘게 했으면 세상에 창세기 5장에 나온 몇천 년 전의 인물인데 죽음을 맛보지 않고 천국으로 옮겨갔다는 말씀입니까? 하나님을 기뻐하는데 저라면 다른 것으로 기뻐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6장에 나온 5장 히브리서 11장 6절에 대한 믿음으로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 같이 코로나를 어려울 수 있는데 이 믿음으로 부흥성회하고 믿음으로 날마다 예배드리고 믿음으로 이게 교회 기도 나온 것이 하나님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6절에 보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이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원수마귀 사단 보세요. 지금도 우는 사자와 같이 저 여러분들을 가지고 있는 믿음을 뺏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만 뺏기고 나면 교회 나와도 껍데기만 앉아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우리 예수는 믿음으로 구원받죠. 믿음으로 또 상급받죠. 믿음으로 또 하나님을 기뻐하시죠. 이렇게 믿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2020년 당시에도 예수님의 제자일지라도 믿음이라는 것이 어린아이 믿음이 있고 장성한 믿음이 있고 큰 믿음이 있고 작은 믿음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도 믿음이 적으니까 예수님께 책망을 받잖아요. 왜 너를 나를 의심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 하면서. 그러나 그 백부장 보세요. 믿음이 큰 믿음, 말씀으로만 하옵을 때 예수님 내가 이런 믿음을 보지 못하느니라 기이하게 생각했답니다. 이게 칭찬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이렇게 기뻐할 때 에녹같이 승천에 올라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면은 그 두 인물의 주의 종 엘리사도 승천하고 또 평신도 에녹도 승천했잖아요. 또 마지막 종말 때 예수님이 다시 올 때 주의 종이나 평신이나 하나님이 다 이게 승천하고 올라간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를 보니까요, 에녹이 과연 또 어떠한 믿음과 신앙을 가졌기에 말씀을 살펴보니까 이 참고로 이 성경 60권 말씀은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짝이 있습니다.
아멘.
짝이 없는 것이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아멘.
구약에서는 신약에서, 신약은 구약에서, 창세기 요한계시록까지. 그 말씀 한번 볼까요? 이사야 34장 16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 34장 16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 34장 16절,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그래서 참으로 하나님의 자녀나 주의 종들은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됩니다.
아멘.
많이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지켜야 됩니다. 그래야지 백정신앙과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사야 34장 16절에 보니까는 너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였고 그의 영이 이것을 모으셨느니라. 그의 영, 성령으로 감동된 기록된 책이 성경 60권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에녹의 두 번째는 어떠한 신앙과 믿음을 말씀을 찾아보니까요, 두 번째는 에녹은 세상의 창세기 5장에 나오는 신앙과 믿음인데 예수님의 재림의 신앙을 가졌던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 하나님이 이렇게 기뻐했죠. 그 말씀이 어디냐 한번 볼까요? 유다서 1장이 있습니다. 유다서 1장 14절 15절 한번 보겠습니다. 유다서는 계시록 가기 전에 딱 있습니다. 유다서 1장 14절 15절 제가 봉합니다. 아담의 7대손 에녹이, 에녹은 아담의 7대손이라 합니다. 유다서 1장 14절에 아담의 7대손 에녹이 사람들이 대하여 예언해 이르되 보라 주께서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으니.
아멘.
창세기 5장의 사람이 다시 오기를 아직도 이르지 못한 예수의 재림의 광경을 믿음과 신앙으로 무장했다는 것입니다. 이러니 하나님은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아멘.
아멘. 14절에 아담의 7대손 에녹이 사람들에 대하여 예언해 이르되 보라 주께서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으니 재림의 광경을 보고 믿음과 신앙으로 무장했던 것입니다. 15절 더 중요한 것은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는 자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는 일과 또 경건하지 않는 죄인들이 주를 거슬려 한 모든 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15절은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 백보좌 심판까지 에녹은 믿음과 신앙으로 무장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여 그 엘리사같이 에녹도 죽음을 맛보지 않고 천국으로 옮겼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해서 세상에서 하나님 예수님 믿지 못하고 전도했으니까 천년의 갑절을 살면 뭐합니까? 다 한 곳으로 간다 합니다. 다 한 곳으로 합니까?
아멘.
간단히 지옥불이죠. 우리 이제 이 땅에서 짧게 굵게 살더라도 하나님 예수님 믿으면은 우리가 짧게 해도 천국으로 올라가는데 천년의 갑절은 몇 년인가?
아멘. 아멘.
2000년입니다. 4000년, 5000년 살면 뭐합니까? 예수님 하나님의 헛박 헛것이라는 것입니다. 다 한 곳 지옥으로 다 떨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그 전도서의 말씀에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6장 6절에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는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들어갈 뿐이 아니냐. 아멘.
아멘.
그리고 이제 에녹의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신앙과 믿음을 보겠습니다. 에녹의 마지막 신앙은요, 에녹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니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합니다.
아멘.
창세기 5장 24절에 보니까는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세상에 하나님과 동행하는데 몇 년을 동행했을 것 같습니까?
아멘.
뭐 5년? 10년? 50년? 100년? 300년을 동행했다 합니다.
아멘.
변함없이 저는 신앙생활 많이 해야 50년, 60년, 70년 그 안에서 얼마나 또 교회 가니 안 가니 믿니 안 가니 원망불평 하지만 에녹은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원망불평 한마디 않고 성경에 안 나와 있으니까요.
아멘.
보니까 이제 본문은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아멘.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세상에서 65년을 살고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여 365세에 하나님의 죽음을 맛보지 않고 천국으로 데려갔다고 말합니다. 이 에녹의 신앙과 믿음을 보세요. 창세기의 수천 년 전의 사람이지만 예수님의 재림의 신앙을 무장하고 백복의 심판까지 다 무장하고 이렇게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중요한 것이 이 부분이 중요한 것이 에녹의 믿음과 신앙은요, 하나님과 이렇게 동행하면서 늘 이게 이 창세기 5장은요, 채소만 먹고 살아도 1000년 가까이 사는 시대였습니다. 제일 오래 산 인물이 므두셀라인데 969세를 살았다고 합니다. 이때는 노아의 홍수 이전이기 때문에 물심판이 전이기 때문에 채소만 먹어도 1000년 가까이 사는 시대였던 것입니다. 왜? 지구에 보면요, 지구가 있으면 그 위에 물수층이 있다고 합니다. 이때는 더위도 추위도 없는 시대입니다. 온난하게 채소만 먹어도 이렇게 1000년 가까이 짧게 살아야지 400년, 500년, 600년, 1000년 가까이 사는 시대였던 것입니다. 그죠? 그 노아의 홍수의 물심판에요, 이 물층이 다 없어지고 이래서 그때부터 더위 추위가 오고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고기를 육식을 허락하여 지금은 육식을 안 먹으면 안 돼. 일주일에도 한두 씩 먹어야 돼. 단백질 섭취를 인하여. 그래서 길게 100년도 못 사는 시대가 지금 시대라는 것입니다.
야.
그러나 이 시대는 야채만 먹어도 1000년 가까이 800년, 900년 뭐 아담 하와 뭐 할 수 있게 살았던 시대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믿음과 신앙이 에녹같이 첫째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됩니다.
아멘.
오직 믿음으로만 기뻐합니다. 어린아이 초보자에서는 예수님이 책망하십니다. 그러나 장성한 믿음 하나님이 칭찬하신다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하늘에서 믿음으로도 상급받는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도 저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기를 이 시간 나음을 믿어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이 믿음은 정 같은 믿음이라 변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이걸 마귀와 사단과 귀신들이 하물며 울면서 하물며 산기자를 다닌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베드로 전후서에 보니까 마지막 종말 때가 가면 너희들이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고 깨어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무장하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그 전신갑주를 입으라 합니다.
아멘.
마귀는 자꾸 불화살을 쏩니다. 그 믿음의 방패를 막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코로나 시대에 가면 갈수록 더욱더 어려운 시대가 옵니다. 우리는 이게 사명을 목숨보다 더 귀하게 여기지 말고 사명을 감당하게 축복합니다. 아멘. 사명 있는 자는 반드시 죽지를 않습니다. 이 참으로 이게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인물이 예수님의 12제자의 제일 막내 사도 요한이었던 것입니다. 11명은 다 순교를 당하고 이 사도 요한요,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기 전에는 죽을래 죽을 수가 없어. 전세에 보니까 불 끄는 가방에 들어도 안 죽고 불 속에 들어도 안 죽고 그렇게 보내면서 밤못서 무대 섬으로 보냈다는 것입니다. 거기가 그 장소가 바로 요한계시록을 기록하는 장소였던 것입니다. 사명자는 사명을 다 감당하지만 하나님이 데려간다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몸이 빌빌해도 사명이 났으면 살아있습니다. 그럼 몸에 강건해 보세요. 사명 감당하면 하나님 다 데려가십니다. 예를 들어서 구약의 모세를 보세요. 120세에 저하면서 눈이 기력이 쇠하지 않고 기력이 장성했습니다. 모세의 사명이 가나안 입국까지 사명이라 사명이 다니까 하나님이 시체까지 숨기면서 데려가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사명자 여러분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정같은 믿음으로 에녹까지 달려나가시기 바랍니다. 그죠? 그리고 재림의 신앙으로 무장하시고 더욱더 부활의 신앙으로 무장하시기 바랍니다. 이 부활하는 것도 고린도전 15장은요 1절부터 58까지 쫙 나오는데 한번 읽어보세요. 부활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각 믿음에 따라 부활의 밝기가 다 틀립니다. 믿음에 따라 우리가 상가가 다 틀립니다. 구원은 동일하게 받지만 상가 영광은 우리의 믿음에 따라서 틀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구원을 받지만 상급을 위해서 이 코로나 시대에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쁨 선교, 부흥 선교회 오늘 제가 처음 봤지만 대표 회장님, 많은 임원 목사님들 너무나 성령 충만합니다. 아멘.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마지막도 성령 충만한 우리 또 기쁜 선교 부흥회 다 되게 축복합니다. 아멘. 저도 찬양 하나 부르고 마치겠습니다.